이번 영상에서 알아볼 것은 사기 특성에 관한 것이다. 저번 시간에 알아보았던 사기 도구와는 다르게 포켓몬과 특성의 조합이 한정적이고 그 폭이 좁기에 특성의 효과가 포켓몬을 따르며 심한 호불호를 자랑한다. 그렇기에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포켓몬과 그 특성을 연관지어서 알아보겠다. 리베로와 변환자재 사용한 기술의 타입에 따라 자신의 타입이 바뀌는 특성이다. 스타팅인 에이스번과 개굴닌자가 숨겨진 특성으로 나오면서 최초 공개되어 이들의 전용 특성이라고 알려졌지만 사실 이 녀석도 변환자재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 다만 종족값이 스피드의 영향을 심하게 받는 변환자재와 맞지 않고 성능 탓에 놀라울 정도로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다. 기술 사용 전 자신의 타입을 변하게 한다는 점에서 어떠한 기술을 사용해도 자석 고정을 받아 무궁무진한 견제기를 데미지 부담없이 사용이 가능하다. 뿐만 아니라 스피드가 빠른 축에 속하는 에이스번과 개굴닌자는 이 특성을 통해 상대에게서 날아오는 약점을 찌르는 기술에 대해 커버가 가능하다. 따라서 어릴 때 변화기보다 공격기가 최강이라 생각했던 잼민이 마냥 공격기를 4개 전부 채우는 것이 필수가 되어버린 특이한 케이스이고, 심리전에 따라 그 효율이 극과 극을 달려 일부 상황에서는 게임이 약점 예측을 해야 하는 가위바위보 게임이 되어버릴 여지가 있다. 비록 개굴닌자는 추억의 뒤안길로 사라진 상태이지만 두 포켓몬 모두 존재 당시 사기 포켓몬으로 분류되는 포켓몬이었다. 효과가 굉장한 기술이 아닌 기술의 데미지를 받지 않는다. 껍질몬이 전용 특성으로 진화 방법을 제외하면 특별한 것 하나 없는 껍질몬이 아이덴티티이자 이 특성 하나만으로 랭킹 상위권에 등록될 여지가 생긴다. 고스트 바위 비행 불꽃 악타입의 기술이 아니면 껍질몬에게 직접 데미지를 줄 수 없다. 만약 껍질몬 대비를 하지 못한다면 불가사의 부적 하나를 뚫지 못해 라인전에서 아군 탑이 세로잉으로 10킬 먹은 올라프를 알고도 막을 수 없는 것 마냥 게임을 져버리는 경우를 허다하게 볼 수 있다. 다만 껍질몬이 체력은 1로 고정되어 있기에 스텔스록이나 날씨, 씨 뿌리기와 철가시 등 반사 데미지로 카운터로 가능하다. 이를 카운터치기 위해 껍질몬은 통굽 부츠나 방진복을 기합의 띠와 방어 패드 중 하나를 무조건 채용하는 경우가 많고, 기술 한 번에 반동 데미지로 죽을 수 있는 생명의 구슬은 절대 절대 채용하지 않는다. 추가로 어차피 약점 맞으면 죽으니 약점 보험을 절대 채용하지 않는다. 0.2%의 용사님들 응원합니다. 항상 덱을 짤 때는 껍질몬에 대한 대비책을 생각해 두어야 한다.
능력치가 상승하거나 데미지가 상승하는 특성들은 대부분 사기 취급을 받는다. 배틀에 나오자마자 능력이 오르는 불효의 검이나 데미지가 오르는 천하장사와 순수한 힘, 상대 키를 올리면 능력이 오르는 소울하트나 흑백 울음 피스트부스트 등 일부 기술의 위력이 상승하는 테크니션이나 적응력, 약간의 페널티를 지니는 의욕과 우격다짐 등 조건에 따라 평가가 갈리긴 하나 조선시대 공명천 마냥 이 부류의 능력이 있기만 해도 신분이 상승되어 감지덕지하며 쓸 수 있었다. 그 이유라 하면 포켓몬에서 1랭크업은 다른 게임들과 다르게 무려 1.5배 증가로 한 번만 쌓아도 결정력이 천차만별 달라지기에 포켓몬이 성능이 급격하게 변하기 때문이다. 특히 천하장사와 순수한 힘은 그 위력 상승 폭이 힘 뺏긴 토르와 스톰브레이커 착용한 각성 상태 토르마냥 상상을 초월하여 마릴리와 파루토, 메가입치트가 특성 하나로 메이저 반열에 오르게 된다. 순수한 힘을 가진 요가렘도 데미지 하나는 홍해를 반으로 갈라버리는 모세마냥 상대를 반으로 가르기에 충분한 딜량이지만 하필 메가 요가렘이 등장한 타이밍이 랭크장을 휘젓던 미친새와 미친탈이 요가렘의 카운터이기에 힘을 쓰지 못한다는 점이 요가렘의 실전성을 떨어뜨려 기억에서 지워져 버린 것이다. 방금 말한 미친탈이다. 따라큐의 전용 특성으로 데미지 한 번을 그냥 막아버린다. 한 턴, 한 턴이 심할 때는 포켓몬 하나의 목숨보다 중요할 수 있는 게임임에 따라 기술 하나를 씹어먹는다는 데서 굉장한 가치를 지닌다. 특히 사용자가 종족값 자체가 공격에 치중되어 있는 따라큐이기에 탈로 칼춤 한 번을 안정적으로 쌓고 자석 선공기를 보유한다는 데서 사용자와 특성의 조합이 마치 집에서 백수마냥 뒹굴거리는 본인 위쇄와 침대의 조합마냥 편안하게 게임을 이길 수 있다. 만약 기아비디를 채용한다면 기술 두 번을 그냥 날먹할 수 있다. 다만 다회 타격 공격에 탈이 깨지며 딜이 들어온다는 점에서 물라우스 등이 상성을 무시하고 따라큐를 제압할 수 있다. 격투에 지는 페어리가 있다? 또한 특성을 무시하는 풀깨기 등이 취약하여 몰드리의 평가를 대폭 상승시킨 주요 원인이라 봐도 무방하다. 8세대에 와서 탈이 약간 너프되었지만 기아비디를 쓸 수 없다는 점을 제외하면 티어 변동은 크게 없다.
이름만 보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야거리의 전용 특성으로 종족값이 175라는 구고꼬렛 비버니보다 낮은 전례 없는 구대기 포켓몬이 평가를 받던 야거리를 어느정도 상승시킨 희망과도 같은 특성이다. 체력이 25% 이상이면 헐크 마냥 덩치가 커지고 공특공 방특방이 미친듯이 상승한다. 총 종족값이 620이 됨과 동시에 스피드가 30으로 더 낮아지며 단대기와 같다는 점을 이용해 트릭룸 초저스피드 딜러로 이용하기 좋다. 종족값이 무려 445 증가하는 이점은 야거리가 아닌 다른 1tier 포켓몬이 이 특성을 가져간다면 주인 울트라 네크로즈마나 다이무한다이노보다 높은 종족값을 보일지도 모른다. 다만 스킬 swap 등으로 특성을 가져오는 기술을 사용하여도 어군을 가져올 수는 없다고 한다. 어군의 치명적 단점이라면 체력이 반의 반으로 낮아지면 어군이 해제되며 이 단점 때문에 야거리의 평가가 절하된다. 시작 의대지와 델타 스트림과 함께하는 절대 날씨 특성이다. 타이 추종을 불허하는 원시 회귀와 메가레쿠자의 특성은 어떤 날씨로도 뒤엎을 수 없으며 이 포켓몬이 필드에 나와 있으면 영구히 유지되는 특성이다. 그 중에서도 끝의 대지와 그란돈의 시너지는 이전의 풍선 히드런과 함께 원탑으로 불린다. 한번 터지면 4배 약점이 공개되는 히드런과는 다르게 그란돈은 물공격의 4배 약점을 끝의 대지의 증발 효과로 무효화시킬 수 있다. 이 경우 그란돈의 약점은 땅 하나로 줄어든다. 이는 그란돈의 활용도를 극의 극한으로 만들기에 손색이 없다. 다른 절대 날씨들의 경우 델타 스트림은 비행 타입 약점을 무효가 아닌 반감이 되는 애매한 상태이고 가이오가의 시작의 바다는 불기술을 무효화하지만 강도가 머리에 총 갖다 대며 오버히트 사용해라고 하지 않는 이상 가이오가한테 불기술 박는 상남자는 없다 봐도 될 정도이니 딜량 상승이 아니면 의미가 없는 날씨 효과이다. 다만 원시 회귀의 삭제로 그란돈과 가이오가의 입지는 정반대가 되어버리고 말았다. 둘 다 막이나 벽가리 등에게 강한 메리트들이 존재한다. 짓궂은 마음은 벽을 상대 기술보다 먼저 깔아 기점을 잡기 쉽고 상대 벽가리 등에게 도발을 통해 먼저 정지시킬 수 있다. 매직미로의 경우 상대의 변화 기술을 반사시킨다. 각종 변화 관련 기술과 특성이 난무하는 배틀 환경에서 상대의 행동이나 다이맥스 기술을 제한하기 쉬우며 이 특성을 모르는 상대 기점잡이가 사용하는 도발을 맞받아쳐 블랙볼트 마냥 자기 기술에 자기가 당하게 된다. 이 둘이 만났을 때 서로의 특성을 모른다면 기점잡이 밀어 전임에도 서로가 도발을 사용하기 꺼려지는 괴현상이 일어난다.
자신과 상대의 모든 기술을 명중시킨다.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어도 운이 게임을 지배하는 이 포켓몬스터라는 게임에서 기술에 무조건 명중시킨다는 데서 사기 특성이라고 불리운다. 이 기술의 사기성은 낮은 명중률과 높은 위력을 지닌 폭발 펀치 등 high risk high return 기술을 부담없이 사용하기 쉽다는 데서 진가를 보인다. 무려 일격기마저 반드시 명중시키는데 이를 이용해 땅가르기와 절대 영도를 쓰는 괴력몬을 만들어 게임을 무조건 이길 수 있게 만든다. 다만 일격기를 사용하는 노가드 포켓몬은 존재하지 않는다. 엥? 방금까지 일격기 노가드 설명했는데 뭔 개소리냐고? 괴력몬은 1세대 당시 땅가르기를 배울 수 있었으나 1세대의 포켓몬은 2세대로 옮길 수 없었고 버추얼 콘솔로 재출시된 1세대의 땅가르기 괴력몬은 포켓몬홈을 거치면 노가드를 가질 수 없게 만들었고 절대 영도는 버그가 아니면 배울 수 없어 대회에 나올 수 없다. 따라서 마음의 물방울처럼 의도적으로 노가드 일격기를 막아두어 사기 특성인 노가드는 현재로서는 좋지 않은 특성으로 분류된다. 마지막 특성은 현재로서는 너프를 강하게 맞은 한 세대를 통솔했다고 말하기에 손색이 없는 도세의 특성이다. 이 특성을 서술하기 위해서는 미친새까지 함께 서술해야 하므로 이후 사기 포켓몬에 대해 서술할 때 함께 서술하도록 하겠다.